다들 가장 궁금하신 거는 메모리 쪽인 것 같아요. 근데 메모리 반도체나 스토리지 업종은 안녕하십니까. 하나금융투자에서 반도체 섹터를 담당하고 있는 애널리스트 김경민입니다. 최근에 반도체 업종에서 급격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어떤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반도체 위클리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도체 업종의 투자 심리가 긍정적으로 유지되는 가운데 미국의 반도체 지수는 상대적으로 덜 올랐습니다. 이유는 엔비디아 등 시총 대형주 주가가 부진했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의 주간 수익률은 마이너스 2.6%였는데요. 영국의 반도체 기업을 인수하는 것에 대해서 미국의 규제기관이 제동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전체적으로는 비메모리 반도체 파운드리 업종이 강세였습니다. 이번에 상장한 글로벌 파운드리가 2.6% 상승했고, 대만의 UMC가 9.3%, 그리고 삼성전자가 4.6%, 중국의 화홍 그레이스라고 하는 회사가 3.4%를 기록을 했습니다. 10월에 기업 공개를 마친 글로벌 파운드리가 처음으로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2024년까지 매출이 가시적이다, 장기 계약이 확보돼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한 파운드리 공급사 UMC 그리고 메모리 공급사 마이크론의 협력 소식 등 호재가 이어지면서 글로벌 전체적으로 비메모리 반도체 파운드리 업종이 강세였습니다. 비메모리 반도체 파운드리 업종과 더불어 장비주도 강세였는데요. 미국의 램리서치, 테라다인, 그리고 중국의 북방화창, 일본의 어드반테스트가 모두 상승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주성엔지니어링하고 GST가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 가지 호재가 있었는데요. 전방 산업에서 글로벌 파운드리의 2022년 투자가 올해 대비 2배 이상 늘어난다는 점, 그리고 인텔이 유럽에서 첨단 공정 투자한다는 내용들이 반도체 장비사 입장에서 호재로 느껴지면서 주가에 긍정적 영향을 끼쳤습니다. 아울러 한국 반도체 중소형주를 보시면 장비주뿐만이 아니라 장비에 탑재되는 교체용 소재 부품 공급사도 동반 강세였습니다. 그래서 월덱스, TCK, 원익큐엔씨처럼 실리콘 계열의 소재 부품 교체용으로 만드는 기업들의 주가가 모두 상승했습니다. 다들 가장 궁금하신 거는 메모리 쪽인 것 같아요. 근데 메모리 반도체나 스토리지 업종은 대체적으로 상승했지만 의외로 미국 기업은 좀 부진했습니다. SK 하이닉스의 주간 수익률은 2.2%, 대만의 난야는 7.2%, 그러나 마이크론이나 웨스턴 디지털은 상대적으로 부진했는데요. 전방 산업에서 데이터 센터 수요가 탄탄하지만 부품 부족하고 병목 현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한 와중에 서버 1위 공급사인 휴렛 패커드 엔터프라이즈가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지금 부품 부족이 이어지고 있는데 내년 여름까지도 계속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한 와중에 SK 하이닉스하고 난야는 상대적으로 좀 더 많이 올랐는데요. SK 하이닉스가 많이 올랐던 이유는 11월에 한국 반도체 수출이 너무 잘 나왔기 때문이고, 그리고 대만의 난야가 많이 올랐던 이유는 대만이 11월 매출을 발표했거든요. 그런데 10월 매출 대비 하락하지 않았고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 48.2% 증가했다는 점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전반적으로 지난주 산업지표에서 가장 인상적인 것은 한국 반도체 수출이었습니다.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2018년도 무역분쟁 당시 그때는 디램 가격이 급락을 했었고요. 그때는 2018년 12월부터 한국 반도체 수출이 역성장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올해에는 디램 가격이 2월부터 하락을 했지만 그 와중에서도 한국 반도체 수출은 전년 대비 플러스 성장을 이어갔고요. 특히 품목별로 보시면 비메모리 반도체 매출이 두 자릿수로 성장을 한다는 점이 긍정적이었습니다. 한국 반도체 업종에서는 전통적으로 디램 현물 가격을 선행지표로 많이 보셨는데요. 이제는 그 지표가 주가에 끼치는 영향은 점점 감소하고 이제는 비메모리 관련 지표, 즉 품목별 수출에서 비메모리만 따로 보시거나 아니면 삼성전자의 비메모리 파운드리 매출 이런 것들이 주가에 끼치는 영향이 점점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발간한 개별 자료들 잠깐 소개해드리면요. 화상회의 앱으로 많이 쓰시는 줌 비디오 커뮤니케이션즈 작성했습니다. 코로나 수혜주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기업 측에서 성장 의지가 매우 강력합니다. 그래서 아직은 좀 의심하는 그런 분들이 많지만 정말 미래를 궁금하게 만드는 그런 기업이었거든요. 저희 자료 참고 부탁드리고요. 반도체 장비사 유니셈 그리고 반도체 solderball 만드는 덕산하이메탈도 탐방노트를 작성을 했습니다. 최근 변화에 대해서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한국 반도체 수출도 피크 아웃이 아닌 것 같은 매우 좋은 느낌이어서 별도로 자료를 발간했고요. 해외 기업 중에 아까 말씀드렸던 글로벌 파운드리 그리고 대만의 난야테크도 저희가 자료를 발간했습니다. 특히 글로벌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2024년까지 매출 가시성 얘기했는데요. 글로벌 파운드리가 이렇게 좋다면 아마 삼성전자 파운드리는 훨씬 더 엄청나게 긴 기간 동안 실적 가시성이 확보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금주에 살펴봐야 될 이벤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반도체 업종에서 이런 긍정적 투자 심리가 이어지는지 관찰이 필요한데요. 오늘 아마 대만의 서버용 칩 공급사 에이스피드가 월별 매출을 발표할 것 같습니다. 9월, 10월은 계속 전년 동기 대비 크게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러한 성장세가 이어가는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요일에는 대만의 수출 데이터가 발표가 됩니다. 10월 달에는 좀 부진했거든요. 그래서 플러스는 플러스였지만 전년 동기 대비 12.4%로 약간 그 기저효과가 감소하는 듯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대만은 수출 말고 별도로 그 export order라고 하는 수출 주문도 발표하는데요. 이 수치도 역시 전자부품 쪽은 그닥 좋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시 대만 언론에서는 수출 데이터나 아니면 수출 주문 데이터의 부진 원인을 서플라이 체인의 부품 부족, 병목 현상으로 언급을 했었는데 11월에는 이러한 부분이 해소가 되는지 아니면 해소되지 않고 여전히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이 낮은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금요일 아침에는 미국의 반도체 기업 중에 브로드컴이 실적 발표하고요. 지난주에는 브로드컴하고 대단히 유사한 제품을 공급하는 마벨 테크놀로지가 이미 실적 발표했는데 너무나 실적이 잘 나와서 실적 발표 다음날 17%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브로드컴도 일단은 호실적을 저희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최근에 글로벌 반도체 업종 그리고 한국에서 벌어지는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저희는 또 좋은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